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얼마 전 소개해드렸던 이천이십삼 년 메타크리틱 점수 순위에 이어서 유저평점 순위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유저평가 개수가 오십 개 이상의 게임들로만 선정을 했으며 디엘씨 게임들은 제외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유저평점이 동률인 경우에는 메타스코어가 높은 걸로 상위에 랭크했다는 점은 참고 부탁해요. 자, 그럼 오늘도 신나고 재미나게 한번 달려 보자고요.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피의 거짓입니다. 국산 소울라이크류 액션 알피지로 사실 출시 전과 출시 초기에는 블러드본 짭이 아니냐는 평가를 받으며 조금 호불호가 갈렸는데요. 살짝 비슷한 느낌은 있지만 직접 엔딩까지 싹 다 달린 느낌으로는 아주 재밌고 훌륭하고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굉장히 깔끔했던 그래픽, 그리고 스피디한 전투 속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던 프레임이 훌륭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무기의 날과 손잡이를 바꿔가며 자신만의 무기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도 신박했습니다. 다양한 스킬들로 타이밍 노리면서 적들을 공략하는 것도 좋았고요. 더군다나 출시 초기에 정말 극악 같은 난이도로 많은 유저분들의 똥줄을 타게 만들었지만 다행히도 천천히 난이도 밸런스 패치를 통해 요즘만 같으면 소울라이크류 입문작으로 Let's Get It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 쳐도 분명 어려운 게임이지만 피노키오 이야기를 잔혹 동화로 꾸며놓은 이상한 이야기 속에 빠져들다 보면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유저 평점도 꽤 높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피해 거짓은 메타 팔십 점, 유저 평점 팔 점 삼 점으로 십 위에 랭크를 하였군요. 후후. 다음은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해리포터의 마법학교 호그와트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오픈 월드형 마법 액션 알피지인데요. 재밌습니다. 아마 해리포터를 영화든 소설이든 접해보신 분들이라면 정말 환장할 정도로 흥미로운 요소가 많이 녹아있었는데요. 일단 기숙사 배정할 때 마법 모자 써가지고 기숙사 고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마법 지팡이 타고 날아다니고 다양한 마법 주문들을 습득해서 퀘스트나 사이드 스토리를 진행해나가는 맛도 좋았습니다. 또한 뭔가 조금 시시하지 않을까 싶었던 전투 시스템도 적들의 마법 쉴드를 약점에 따라 공략하며 싸우고 또한 패링, 회피, 그리고 저주 마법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스펙타클하게 진행되는 것도 꽤나 흥미로웠네요. 사실 출시 전까지만 해도 그냥 평타만 쳐주길 바랬었는데 한때 엄청난 붐을 일으킬 정도로 성공했으니까 뭐 유저 평점이 높은 건 어찌 보면 당연할까 싶습니다. 근데 게임도 재미났고요. 호그와트 레거시는 메타 팔십사 점, 유저 평점 팔 점 오 점으로 구 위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다음 게임 로보캅 로그시티입니다. 이거 굉장히 의외죠? 혹시 유저 평점이 몇 개가 안되나? 그래서 찾아봤는데 이백 개가 넘더군요. 덜덜덜덜. 이래서 메타 점수만을 믿을 수가 없나 봅니다. 나중에 해봐야지. 암튼 로보캅 시리즈를 기반으로 제작한 에프피에스 액션 게임인데요. 로보캅 원작을 정말 제대로 구현해내었으며 또한 메인 퀘스트와 사이드 퀘스트를 호화롭게 잘 어우러지게 만들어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지루하지 않을 정도로 갑니다.
We need to get these elevators back online. It's that service box, isn't it?
다만 조금 로보캅을 제대로 구현해둬서 그런지 느릿느릿하고 점프가 없어가지고 갑갑한 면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적들과 전투를 펼치는 액션이라든지 다양한 연출들은 적나라하게 표현해둬서 아주 시원시원하게 적들을 날려버리는 짜릿함을 느껴볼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근데 중요한 점, 로보캅 일, 이 편을 보신 분들이 아니고 또한 로보캅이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은 정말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엔간하면 영화 한 편 정도는 쟁기 쟁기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로보캅 로그시티는 메타 칠십이 점, 유저 평점 팔 점 육 점으로 팔 위에 랭크가 되었네요. 다음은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입니다. 페이트 시리즈 아이피 중 최고가 아닐까 뭐 그런 평가를 받는 액션 알피지인데요. 스토리도 훌륭하고 또한 액션감도 나름대로 통쾌해서 액션 알피지로 갖춰야 할 요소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럼 문제가 있죠. 과연 페이트 시리즈에 대해 전혀 기초적인 지식도 하나 없는데 이걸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할지 바로 이 문제가 가장 클 것인데요. 다행히도 이 게임은 자신만의 고유한 세계관 설정을 지니고 있고 또한 그 세계관에 대한 설명이 복합적으로 잘 되어 있기에 전혀 아무런 지식 없이 이 게임으로 입문한다고 하셔도 어떠한 손색도 없을 정도입니다. 또한 페이트 시리즈의 특징인 서번트와 성배 전쟁이 무엇인지 해당 설정에 대한 내용도 파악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 게임을 끝낸 후에 다른 페이트 시리즈로 넘어가기도 편안하다고 하는데요. 근데 물론 스토리가 중요한 게임이라서 텍스트에 압박이 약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많은 유저분들로부터 호평을 받는 게임이기에 페이트 시리즈 좋아하신다면 추후 할인 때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는 메타 팔십일 점, 유저 평점 팔 점 칠 점으로 칠 위에 랭크가 되었네요. 다음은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입니다. 스타오션 시리즈의 두 번째 타이틀인 세컨드 스토리의 리메이크작으로 저도 이거 데모판으로 해보고 완전히 반해서 꼭 해봐야지 했는데 연말에 신작들이 쏟아지다 보니까 아직도 못 해봤는데요. 역시나 재밌을 것 같았는데 평가도 잘 받은 모양입니다. 원작부터 갓게임의 반열에 올라와 있던 타이틀이니만큼 원작 그 자체의 색깔은 잘 보존했으며 그래픽과 편의성 등은 현대의 감성을 잘 조합해서 깔끔하게 리메이크를 했는데요. 쓰리디와 투디를 잘 어우러지며 묘한 분위기를 뽐내고 또한 우리의 귀를 힐링해주는 아름다운 사운드도 게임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몰입할 수 있게 도와주다는 평가입니다. 고전 게임의 리메이크인 만큼 이런저런 파고들 요소도 많아서 오랜 시간 동안 진득히 즐길 거리도 많다고 하네요. 저처럼 고전 알피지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추후 할인 때 한번 날려 봅시다요. 스타오션 세컨드 스토리 R은 메타 팔십육 점, 유저 팔 점 칠 점으로 육 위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다음 게임은 소닉 슈퍼스타즈입니다. 뭔가 근본 그 자체로 돌아온 소닉의 최신작으로 클래식한 게임성과 새롭게 꾸며낸 쓰리디 그래픽의 조합으로 탄생을 했는데요. 뭔가 별의 커비 같은 느낌도 납니다. 일단 과거의 근본 투디의 스크롤 시스템을 잘 구현해내었고 각각의 스테이지의 artwork들을 아름답게 살려내어서 게임을 하면서도 눈이 즐거운 맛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문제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보스전이 참으로 지루하고 어렵게 만들어 놓아서 아 이거 미치겠다로 하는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고 또한 마케팅 포인트로 내놓았던 멀티플레이 모드가 너무 어지럽고 정리가 안 된 느낌이라 오히려 반감만 사게 된 것 같긴 하더군요. 그렇다고 쳐도 소닉 그 자체의 재미의 근본은 살아있어가지고 재밌게 하시는 분들은 또 그것대로 재밌게 빠져가지고 즐기시는 듯합니다. 그렇기에 유저 평점이 굉장히 높죠. 소닉 슈퍼스타즈는 메타 칠십삼 점, 유저 팔 점 팔 점으로 오 위에 랭크가 되었네요.
다음 게임 데드 스페이스입니다. 티피에스 호러 액션 게임으로 한 우주선에서 살아남기 위한 주인공의 무섭고 오줌 지리고 짜릿한 모험이 펼쳐지는데요. 저는 플스파이브로 레스큐를 했었는데 그래픽 굉장히 훌륭했고 무엇보다도 최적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햅틱이랑 트리거도 적용이 되어서 조금 더 몰입감 넘치게 고통도 받을 수가 있었고요. 근데 물론 티피에스 게임이다 보니 에임발이 잘 받지 않는다면 고통받기도 했지만 그래도 어찌저찌 하나씩 몇 번씩 죽어나가며 새로운 무기를 획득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적들 찢어 죽이다 보면 굉장히 재밌게 게임에 녹아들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공포게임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근데 이게 또 리퍼날 얻어가지고 팔 하나씩 다리 하나씩 절단하면서 싸우는 맛이 은근히 쾌락적이라서 계속해서 플레이하게 되더군요. 그렇게 공포감을 조금씩 잊어갔습니다. 아무튼 공포게임이니만큼 조금 잔인한 맛은 있지만 그런 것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면 꼭 해보시길 바래요. 데드스페이스는 메타 팔십구 점, 유저 평점 팔 점 팔 점으로 사 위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Find out what it is that makes so we can
다음은 발더스 게이트 쓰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최고 게임, 즉 고티를 수상했던 미친 초갓게임인데요. 아무래도 워낙 많은 유저들이 평가에 참여하기도 했고 또한 은근히 최고의 게임성과는 별개로 호불호 요소가 강한 특성 때문에 유저 평점 일 등을 차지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팔 점 구 점이면 사실 진짜 개높은 점수라는 건 참고 부탁해요. 오픈월드형 턴제 알피지로 게임 방식은 디비니티와 약간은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그렇지만 너무나도 몰입되는 스토리, 그리고 뭣도 모르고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맞닥뜨리게 되는 다양한 상황들, 그리고 그 상황 상황마다 어떠한 선택을 해나가는지에 따라서 완전히 바뀌게 되는 스토리까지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레스큐를 타게 되더군요. 그러나 확실히 주사위의 랜덤성에 의존하는 부분이나 조금은 답답할 수 있는 턴제 전투 방식, 그리고 또한 이것저것 텍스트가 많아서 선택 장애가 오게 만드는 등등 호불호 요소가 많기는 합니다만은 그렇다 쳐도 이 게임은 천천히 몰입하고 이야기에 녹아든다면 정말 인생 최고의 갓게임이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메타 구십육 점, 유저 팔 점 구 점으로 삼 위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다음 게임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입니다. 에이치디 투디로 꾸며낸 아름다운 여덟 명의 이야기를 그려내는 정통의 제이알피지인데요. 간만에 정말 재밌게 즐겼던 게임으로 여덟 명의 여행자 각자의 이야기가 아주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잘 짜여져 있으며 또한 여덟 명 각자의 스킬이나 필드 스킬을 시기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해놓은 설정들도 잘 녹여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턴제 방식의 전투로 그렇게 전투 난이도가 어렵진 않은데요. 그렇다 쳐도 각자 캐릭터들의 스킬이나 특징들을 잘 파악해야 적들의 약점을 공략해 나갈 수가 있기에 필수적으로 캐릭터들 하나하나 관심있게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노가다를 강요하지 않기에 편안하게 즐기려면 스토리만 쭉 따라가도 괜찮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스토리와 기가 막히게 어울려주는 비지엠까지도 황홀하더군요. 아 그리고 플스파이브에서는 듀얼센스도 어느정도 지원을 해주고 육십 프레임의 부드러움 속에서 고해상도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어가지고 더욱더 편안하게 이야기에 몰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살짝 하다가 피곤해서 게임 끌 때는 누워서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스위치판도 고민이 되긴 하더군요. 암튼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는 메타 팔십육 점, 유저 팔 점 구 점으로 이 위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그럼 대망의 일 위 만나보러 가보자고요.
자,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마블 스파이더맨 투입니다. 마블 스파이더맨의 두 번째 타이틀로 이번 이 편에서는 기존의 맵에서 두 배가량 더욱더 넓어진 오픈 월드를 자랑하며 피터 파커와 마일즈 모랄레스 두 명의 주인공이 등장해서 게임의 재미도 역시나 두 배로 up 시켜준 느낌인데요. 근데 무엇보다도 마블 스파이더맨 투가 유저 평점이 높은 것은 그래픽이나 듀얼센스 그리고 다양한 연출과 같은 부분도 있겠지만 바로 접근성이 가장 좋아서 그런 것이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게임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다 보니까 누구나 쉽게 게임에 간편하게 녹아들 수가 있고 간편한 조작들로 이렇게 저렇게 누르다 보면 나름대로 화려한 콤보가 연출이 되기에 조금 더 쉽고 재밌게 게임에 적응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베놈이라는 존재가 등장하며 스토리라인을 영화같이 아주 몰입감 넘치게 만들어주기도 했고 또한 symbiote에 미친 피터의 감정선의 변화를 직접 컨트롤하면서 바로바로 느낄 수가 있어서 더욱 좋았던 듯합니다. 생각보다 호불호 갈릴 요소도 없고 또한 게임의 재미나 그래픽과 스토리 같은 게임성 역시나 아주 훌륭한 마블 스파이더맨 투가 이천이십삼 년 플스 유저 평점 일 위를 차지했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플스 유저 평점 순위를 한번 살짝 싹 살펴보았는데요. 이 순위는 절대로 절대적인 것이 아니며 게임의 취향에 따라 완전히 바뀔 수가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냥 오, 이런 게임도 있었구나 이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최고 게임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번에 또 신나는 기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쎈축 뼈뼈 뿅.